안녕하세요. 오늘 PMDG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간단하지는 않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그 킬로그램 세팅하고 여러가지 기본 항공기에 들어갔을 때 아주 기본적인 세팅을 만들기 위해서 PMDG도 조금 세팅을 제가 바꿔볼 겁니다. 한번 이제 FX를 구동시키시고요. <coughs> 항공기는 winglet 달린 737-800으로 공항은 RKSS 게이트 1번, 그리고 weather는 그냥 fair weather, daytime, 오케이, fly now 눌러서 구동을 시킵니다. 처음에 다 읽게 되면 왼쪽 상단에 보시면 Initializing All Syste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까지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고 일단 기다려 주십니다. 대략적인 항공기 내부 형태는 이렇고요. 일단 엔진 시동이 다 걸려있는 상태로 되어 있으니까 이건 기본적인 세팅이 아니겠죠. 기본적인 세팅을 만들기 위해서 APU를 먼저 켜줍니다. 지금 엔진 쪽에서 전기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APU 쪽에서 엔진을 끌 거기 때문에 APU로 전기를 주는 상태로 조금 바꿀 거예요. 지금 계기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APU가 시동이 걸리고 나면 APU Generator Off Bus 요 라이트가 들어올 겁니다. 기다려볼까요? APU Gen Off Bus light가 들어왔죠. APU로 전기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엔진을 꺼줄 거예요. 일단 parking brake set부터 합시다. 엔진 꺼주고, 엔진 꺼주면 Low pressure 들어오고 N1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일단 이제 기본 세팅을 하기 위한 아주 기본적인 구성이 끝났습니다. 일단 FMC로 잠깐 볼게요. 킬로그램으로 다 바꿔주셔라 그래가지고 여기 FMC를 보시면 FMC ACARS, 세 번째 DFDAU, 우측에 PMDG setup, 우측에 FS 액션이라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항공기에는 FMC하고 ACARS 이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ACMS 요 세 개밖에 없습니다. FMC만 있는 것도 있고요. FMC와 ACARS만 있는 것도 있고 FMC와 ACMS 요것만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게임이기 때문에 PMDG setup, FX 액션 이 따로 추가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FMC, PMDG setup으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aircraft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디스플레이, 그리고 previous page 가면 아홉 번째 페이지에 아홉 번째 나와있죠. 예. Fuel low alert below는 1000파운드로 바꿔주시고 어차피 1000파운드로 바꿨기 때문에 다시 세 번째 킬로그램 바꿔주면 450kg로 바뀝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세팅이 바뀐 거고요. 이제 맨 위에서부터 볼까요? 여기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연료는 지금 APU 하나만 사용해 엔진을 껐기 때문에 왼쪽에서 연료를 먹으라고 center fuel에 우측 거 꺼줄 거고요. 네, 꺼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연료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fasten bell 스위치는 전부 다 on 해놓을 거고요. Probe switch off, 그리고 지금 hydraulic pump 사용 안 하기 때문에 일단 off, 그리고 left pack, right pack, auto, isolation valve switch open, AP bleed air switch on. 그리고 우리 김포 제주로 가기 위한 기본 고도, cruise level 고도가 28,000이기 때문에 28,000으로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제주 landing altitude elevation 100피트 바꿔주시고 왼쪽에 있는 라이트들은 다 꺼져 있고 우측에 있는 logo light off, position light steady, anti-collision off, wing level off, headlight off.
그리고 예, 다시 뭐 순서는 조금 조정해서 하셔도 상관없지만 아까 FMC에서 좀 빼먹은 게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PM FS 액션으로 가지고 fuel은 3000만, 탱크 1은 3800, 우측에 3800, 센터 탱크에는 600 으로 해주시고요. Payload에는 first class는 승객은 전부 full로 해주겠습니다. 실제적으로 LCC 같은 경우는 189명, 186명, 상황마다 조금 다르지만 그렇게 넣을 수 있고요. Payload forward cargo, aft cargo는 2400으로 둘 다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주는 이유는 제가 준비한 그 FLIGHT plan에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제 FMC는 이제 더 이상 끝났어요. 기본 세팅은 다 끝났어요. 끝났고 우리 여기 보시면 우리 EPS에 보시면 baro가 인치 HG가 돼 있죠. 그래서 2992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헥토파스칼로 바꿔주시고 기본 세팅 여기 아까 MD가 10으로 돼 있었는데 이거 5로 바꿔주시고 VOR로 바꿔주시고 MCP는 조금 가까이서 봅시다. F10을 눌러서 MCP를 살짝 뜯어 올리면 그리고 잠시만요. 뜯어 올려서 어떻게 undock 시키면 우리 김포 323, 32로 이륙할 거기 때문에 323 기본 스피드 145 그리고 bank angle 25도 323 altitude 5000 VT1 Juliet이 5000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우측 323 그리고 FD 기장석거 마스터로 올리고 부기장석거 올려주고 닫겠습니다. 그리고 Auto brake RTO로 바꿔주시고요. Lower DU는 system phase로 내려주시고 그리고 스탠바이 계기는 2992 인치 HG land이고 1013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기장석 걸 바꿨기 때문에 부기장석으로 갑시다. 부기장석 거는 여기 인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헥토파스칼로 바꿔주시고, MD 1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5로 바꿔주시고, 기본 세팅이고요. Parking brake set돼 있고요. 먹어봅시다. 우리 771으로 갈 거기 때문에 뭐 이거까지 바꿔줄 필요가 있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유용합니다. 771 기상 적호로 가가지고 771 바꿔주시고, 그리고 frequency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enter pedestal로 가가지고 일단 1, 2, 3, 1, 2, 3 스피커 1, 2, 3, 1, 2, 3.